자, 힘 빼고 자연스럽게 얘를 눌렀다는 느낌. 어, 무회전 깊숙이 눌러. 꽉. 그렇지. 내 공이 이렇게 힘이 조금 없는 거는 저 뒷손이 잡혀 지금. 응?
더 집어넣어요?
뒷손,
큐를?
뒷손이 잡히고 있어.
어차피 와, 나 맞추기도 바빠 죽겠구만.
자, 이 정도면 이제 조금만 더 세게 치면 된다는 얘기야. 자, 뱅크샷이 나오나? 나와? 안 보여? 안 보이면 비껴치기 쳐.
그렇게요?
어, 회전 많이 주고. 어, 두껍게 반, 절반 맞추면 되지. 아니면 구멍 치든지 보일 것 같은데?
네.
깊숙이. 당점 위로 주지 말고 내려. 어, 더 내려. 그리고 깊숙이 저 뚫고 들어간다 생각하고 세게! 꽝!
정말 뚫고 들어가.
자, 편하게 쳐, 편하게. 어. 세게 치려고 그러지 말고 깊숙이 눌러. 깊숙이. 그렇지. 어? 깊숙이 눌러. 힘 빼고. 자, 걸어치기. 무회전.
한 점이요?
자, 삼 점. 어, 치면 또 되겠다. 되긴.